이번 이제 아펙 총회에 뭐 시진핑이 오네 마네 백 퍼센트 관세를 뭐 추가하고 저쪽은 희토류를 통제하네 논리, 논란이 되고 있는데 저의 견해로는 올 거로 봅니다.
예. 예.
둘 다.
음.
시진핑, 트럼프 둘 다 올 수밖에 없다. 왜 그러냐면 미중 간의 타협을 여기서 않고 희토류를 만약 이렇게 통제를 해버리면 미국의 방위 산업이나 첨단 산업이 다 스톱입니다.
예. 그렇겠죠.
우리나라도 스톱입니다.
예.
언제 구십 퍼센트를 사실 희토류 중요 부분을 중국이 장악하고 있는데 불가능한 일이거든요.
음.
단기간에 이것도.
네.
그럼 어떻게 되느냐? 여기다 백 퍼센트 올리면 이제 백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잖아요, 관세가. 네. 그럼 이제 거의 중국 제품은 못 들어온다고 봐야 돼요. 그러면 한 달 뒤에 Thanksgiving, 추수감사절이 오고 <laughs> 바로 다음 날 블랙 프라이데이, 최대 세일 행사인 블랙 프라이데이가 오는데 거기에 이런 치킨, 어, 거기다가 이, 뭐 물건이 안 들어올 거예요.
음. 음. 예. 백오십오 퍼센트. <laughs>
크리스마스 추리도 안 들어와요.
예.
비싸져가지고. 그다음에 브라질에 오십 퍼센트 때려가지고 원두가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잖아요. 커피값이.
예.
계란값부터 시작해서 미국 소비자들의 아우성이 들려옵니다.
예.
블랙 프라이데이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. 저 한 달 얼마.
음.
그, 그다음에 크리스마스입니다. 이걸 나는 견딜 수가 없다고 봅니다. 이, 이 미국 소비자들의 아우성을 이걸 해결하지 않고서는 마지막까지 막 애를 먹이잖아요.
음. 그런
아니 이재명 대통령 만날 때 세 시간 전에 막 어?
어. 예, 갑자기 막 느닷없이.
Pause and Revolution이라는 말을 쓸, 쓸 정도로 이게 완전히 우리는 얼마나 긴장했습니까?
<laughs> 예. 아, 음.
저는 협상의 기술이라고 봅니다.